현명한 투자를 통해 행복한 부자로 만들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재테크 포인트 시간인데요. 요즘 부동산 침체에도 불구하고 이 땅콩 주택 등 틈새 시장이 활황이라고 합니다.
네.
단독주택지 판매량이 좀 가파른 상승을 또 보이고 있다고 해요.
네, 하지만 이 땅콩주택 같은 경우에도 이 초기 투자 자본이 3억 원에서 4억 원대를 넘어서는 경우가 많아서요. 이 무주택자의 경우에는 이런 투자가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인데요. 자, 오늘은 서울은 아니지만 강원도 지역에 8천만 원으로 전원주택을 내 집으로 마련할 수 있는 투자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 경기대학교 행정대학원 부동산학과 김형선 교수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 8천만 원으로 내 집을 마련한다. 참 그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게 좀 가능한 이야기일까요?
네.
네, 부동산 시장의 침체가 장기화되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 조금만 시야를 넓게 가지면서 발품을 많이 파신다고 한다면은 적은 투자 비용으로 역세권 주변 지역이라든지 또는 개발 예정 지역의 시세 차익과 내 집 마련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현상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강원도 평창의 전원주택지가 바로 이 지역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자, 강원도 평창은 동계올림픽의 유치 후보지로도 참 유명한 곳인데요. 실제 두 번의 올림픽 후보지로 거론되면서 가격이 폭등했다가 또 떨어지는 현상이 일어났었죠. 현재 이 평창의 토지 시장은 어떤 편인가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두 번의 동계 올림픽 유치 우리가 실패를 했었죠. 강원도 평창은 이 실패가 부동산 시장 침체에 가장 큰 직격탄을 맞고 나서 내리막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알펜시아 리조트가 들어가는 주변 지역 또는 진부, 대관령, 서울대학교 그린바이오 연구단지가 들어서는 평창 지역이 점차적으로 시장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특히 최근에 원주에서 강릉 복선 전철 구간 개발 사업이 결정되면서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는 지역이 바로 강원도 평창 지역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말씀처럼 원주에서 강릉까지 복선 전철이 개통될 경우에는 서울에서 강릉까지 1시간 40분 정도면 오고 갈 수가 있죠.
네, 맞습니다. 도로 철도가 뚫리면은 그 주변의 지역은 지가는 가격이 상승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특히 여기 원주 강릉 복선 전철 노선도가 화면에 나와 있는데요.
네.
원주 강릉의 복선 전철은 총 길이 113.5km 노선을 신설하는 사업으로 광역경제권 발전 바로 30대 선도 프로젝트로 선정이 된 그러한 전철 복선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원주 강릉 복선 전철이 개통이 되면은 수도권과 그리고 강원 중부 지역을 연결하는 철도망이 한층 긴밀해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복선 전철은 시속 200km로 KTX 못지않은 고속철도 시대를 열게 되는데요. 개통되는 복선 전철을 이용하면 서울에서 강릉까지 운행시간이 1시간 40분대로 단축이 되어서 강원 지역 중심 산업인 관광 레저 산업의 수요 창출이 더욱 활성화될 전망입니다. 영동고속도로의 부담을 덜어서 수도권과 동해권 간의 물류수송이 훨씬 수월해지고 지역 발전도 촉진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 2018년 바로 동계올림픽 개최라는 그러한 호재가 들어서고 있다는 점이죠.
네.
네.
자, 동계올림픽 개최지 선정을 앞두고 평창에서는 매물이 많이 나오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또 게다가 최근에 복선전철 이 호재로 인해서 토지 가격이 많이 상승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소개하실 지역은 어떤 지역인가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지역은 바로 산 좋고 물 좋고 경기가 좋은 바로 강원도 평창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강원도 평창의 방림면 전원주택지 분양을 한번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전체적으로 이 전원주택 면적은 4,968제곱평방미터로서 약 1,500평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중소형 전원주택 총 11세대가 건축 예정에 있고 한 가구당 최저 116평에서 204평까지 바로 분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토지 가격이 3.3제곱미터당 30만 원 정도고요. 총 투자 금액은 7,900만 원에서부터 1억 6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금액은 대지와 건축비, 인허가비, 토목공사비 이런 부대시설들이 모두 포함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3.3제곱미터당 30만 원 정도면 상당히 저렴한 그런 비용인데
네.
그렇죠. 네.
그렇다고 해도 무조건 투자를 할 수 없는 건 아니겠습니까?
네.
입지 조건도 좀 꼼꼼히 따져봐야 될 텐데 입지 조건은 어떤가요?
네, 이 강원도 평창군 방금 소개해드린 이 전원주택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신설 역세권으로서 원주에서 강릉까지 연결되는 그 도로와 그 다음에 제2 영동고속도로가 확장이 되죠. 제2 영동고속도로 확장이 되는 그 연내 착공이 되는 그 주변 지역에 있으면서도 새말과 우리 찐빵으로 유명한 안흥 있죠. 그 안흥 직선화 도로가 개통이 예정이 되기 때문에 입지적인 측면에서는 어느 지역보다도 상당히 좋은 그러한 입지를 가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말씀을 듣고 보니까 내 집 마련뿐만 아니라 주말 별장이라든지 펜션 임대료 이런 수익형 부동산으로서도 아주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자, 평창 방림면 전원주택 투자 포인트도 좀 한번 정리해 주시죠.
네, 오늘 소개해드린 바로 평창 전원주택지는 내 집 마련을 생각하는 실수요자들을 위한 바로 틈새 상품이자 실속형 주말형 전원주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현장에 가보니까 아주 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아주 노후에 그런 가격이 상승되기 때문에 시세 차익과 임대 수익을 생각하는 분들을 위한 수익형 부동산으로서 가치를 모두 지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또 이 전원주택 단지는 전 세대가 계단식 배치로서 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전방이 탁 트이는 그러한 조망권, 건축 평형이 소비자의 요구에 따라서 변경 가능하고 또는 높은 전용률과 부동산 사고를 막기 위해 법무법인과 에스크로 제도를 도입해서 계좌를 운영한다든지 또는 토지 건축비 포함을 풀 패키지 방식으로 무엇보다도 이런 것을 다 종합적으로 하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다는 것과 또 농어촌 주택으로서의 1가구 2주택 또는 3년 보유시에는 양도세 면제 등 그런 많은 혜택이 있다는 겁니다.
네.
네. 역시 뭐 가격 면에서나 또 이 주변 풍광 면에서는 상당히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그런 단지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예.
어떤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까요?
네, 오늘의 소개해드린 이 평창의 전원주택단지는 세컨 하우스라고 할까요? 아니면은 우리가 열심히 우리가 5일 동안 일하고 주말에 편안히 휴식을 취하실 수 있는 분들 또는 작가라든지 연구를 하실 분들이라든지 아주 공기가 맑고 환경이 굉장히 좋은 것을 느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건강이 좋지 않아서 또 요양을 할 사람이라든지 또는 노년에 여유로운 그런 전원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퇴직자라든지 펜션이나 주말 별장 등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원하는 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상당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말씀을 듣다 보니까요, 저렴한 가격 또 그리고 좋은 입지 조건을 갖춘 이런 전원주택을 투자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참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전원주택에 투자할 때 주의할 점이 있다면 어떤 점들인지 이 부분도 좀 소개해 주시죠.
예. 네, 전원주택에 투자하시려고 한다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요즘 언론상이라든지 광고에 현혹성 광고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필지별로 우리가 기획부동산이나 이런 데에서 깍두기 마냥 정사각형 모양에서 잘라가지고 파는 그런 데에 투자를 했다가는 상당히 우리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현장 답사를 꼭 가시라는 것을 강조를 드리면서 특히 이 전원주택에 투자할 때는 가장 많이 선호한 것이 배산 임수형 전원주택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평창 같은 경우는 산으로 다 둘러싸이면 있으면서도 그 다음에 좋은 것이 또 도로 교통면이겠죠. 도로 교통이 좋아야 될 것이고 또 입지라든지 또는 교육 환경적인 것도 생각을 해야 될 것이고 그 현장에 가서는 반드시 그 토질이라든지 지반 이런 것도 같이 덩달아서 같이 연구를 좀 해야 될 것이고 또 전원주택이기 때문에 공해라든지 그 주변에 그런 혐오시설 같은 것이 좀 없는지 이런 것을 꼼꼼하게 따져보는 것이 전원주택 투자의 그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전원주택 요즘 고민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 교수님 말씀 들으시면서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서울 수도권 원룸 전세 가격에도 못 미치는 그런 가격이죠. 8천만 원으로 이 수익형 부동산 개발 호재 지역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쭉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대학교 김형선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